마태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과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주가 원하시면 이루어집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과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여러분을 너무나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보다 먼저 앞서 우리를 택하셔서 예수님 믿게 하시고 우리의 티끌 같은 그 모든 죄까지 용서하시며 하나님 자녀 삼으셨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한 영혼 한 영혼 하나님의 귀한 자녀인 여러분을 위해 놀라운 계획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는 자녀에게 풍성한 믿음의 열매 맺게 하시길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느 날 아침 예수님과 제자들이 지나가는 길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주님께서 그 전날 그 무화과 나무에게 하신 일을 기억나 이렇게 여쭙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에서 나오실 때 몹시 시장하셨는데 때마침 저 멀리에 잎사귀가 무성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셨습니다. 그 나무에 혹시 드실 수 있는 무화과 열매가 있나 가까이 가 보셨는데 열매는 하나도 없고 잎사귀만 무성해서 그 나무를 저주하셨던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시기는 무화과 열매의 때가 아니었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라는 이 베드로의 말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에 있는 말씀대로 상식적으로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을 때가 아니었다고 볼 때 이 철학계의 거목이지만 무신론자였던 이 버틀란트 러셀은 이런 예수님의 비상식적이고 비합리적인 모습을 비판하며 나는 왜 기독교인이 아닌가? Why I am not a Christian? 이러한 책을 쓰며 항변하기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러한 일이 상식 이하의 행동이라고 오해하고 곡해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엄청난 세계를 좁고 좁은 이 제한된 자신의 지식 안에 가두려 하니까 잘 이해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완전하신 인간이자 완전하신 하나님이셨으며 이 세상을 만드시고 모든 질서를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서에 나오는 모든 놀라운 기적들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이스라엘에서 자라나는 이 무화과 나무는 참 독특하게 한 해에 두 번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무화과의 첫 열매를 히브리어로는 파게라고 하고 이후에 본격적으로 열리는 두 번째 열매를 테나라고 합니다. 첫 무화과 열매인 파게는 봄철인 유월절쯤에 나는데 잎이 조금 나지만 파게의 첫 열매가 잘 맺어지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첫 열매가 어떻게 맺어지냐에 따라 여름에 본격적으로 맺어지는 두 번째 무화과 열매인 테나의 그 풍성함을 좌지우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 봄철에 나는 무화과의 첫 열매는 배고픈 이스라엘 서민의 배고픔을 채우는 우리나라의 마치 보릿고개의 보리와 같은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른 두 종류의 무화과 열매를 구별하여 알고 본문 말씀을 대해야 정확하게 말씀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실 때 몹시 시장하셨는데 길가에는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시 그 무화과 나무의 열매, 즉 처음 나는 열매인 이 파계가 있을까 해서 가셨지만 잎사귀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파계를 찾으신 것은 때가 유월절쯤 아직 본격적인 무화과 열매 이 테에나의 때가 아니었습니다. 유월절쯤에 잎사귀와 동시에 맺혀야 할 이 파계를 맺지 못하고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예수님께서 책망하신 것입니다. 상식에 벗어나거나 막무가내로 하신 게 아니십니다.
당연히 있어야 할 것이 없는 것을 보시고 그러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열매 맺지 못한 무화과나무를 통해 제자들에게 중요한 먼저 선행되어야 할 첫 열매의 영적인 비밀을 가르쳐 주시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잎만 무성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 당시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상태를 상징적으로 먼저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팔 절에 회개에 합당한 열매인 첫 열매를 먼저 맺고 말씀을 통해 변화된 열매를 맺는 것이 우선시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변화된 믿음의 마음 가운데 무엇이든지 구하면 본격적인 열매인 이 테나의 열매가 맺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팔 절 말씀에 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자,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영적인 신앙의 교훈은 그럼 무엇일까요? 그 첫 번째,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구한 것을 믿고 즉시 우리 삶에 실행할 때 믿음의 삶의 열매를 맺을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 절에 그 당시 불치병으로 전혀 소망 없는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무릎 꿇고 나와 간구하여 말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우리도 역시 기도로 간구할 때 이 나병 환자와 같이 나의 구하는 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인지 주님의 뜻을 알기 위한 기도와 간구가 먼저 선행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 나병 환자가 얼마나 그 병에서 놓임을 받길 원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나병 환자는 자신의 나병을 고쳐달라고 간구하기 전에 먼저 주님이 원하시면, 즉 나의 뜻이 아닌 주님의 뜻을 높이고 먼저 구하는 바른 기도와 간구의 자세로 겸손히 예수님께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내가 요구하고 원해서 주님이 고쳐주시는 나병이 아니라 주님이 고쳐주시기를 원하시면 자신이 깨끗함을 받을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전적으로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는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그 나병 환자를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손을 대시며 선포하십니다. 내가 원하느니 깨끗함을 받으라. 주님께서 말씀하시자 곧바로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고 깨끗하게 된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간구의 전제는 주님이 원하시면, 주님이 원하시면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하도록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철저히 자신 중심의 요구나 욕심을 다 내려놓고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온전히 주님의 뜻을 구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주님은 언제든지 긍휼이라는 하나님 사랑의 눈을 통해서 그분의 형상대로 지으신 우리를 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허물이 많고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불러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에 대해서 에베소서 이 장 사 절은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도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된 것임을 늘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셨다면 우리는 죄라는 불치병으로 인해 영원히 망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성경은 죄의 삯이 사망이라고 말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죄의 지배를 받는 세상의 모든 사람은 망하게 되어 있으며 한 사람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처럼 죄라는 질병은 고치지 못할 그 어떤 병보다 더 무서운 치유 불가능한 병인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사 하나뿐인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심으로 오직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 어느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영적인 신앙의 교훈은 무엇일까요? 마지막 두 번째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구한 것을 믿고 받은 줄로 알고 의심하지 않을 때 우리 삶의 기도 응답의 열매를 풍성히 맺을 줄 믿습니다. 본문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자, 여러분, 여기서의 믿음이란 나를 변화시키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대로 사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믿음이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자, 바로 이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난 믿음인 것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무화과 나무는 열매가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저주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이 열매는 무화과 나무가 본격적으로 열매를 맺기 전에 먼저 있어야 하는 첫 열매인 파계의 또 다른 영적인 의미는 우리 눈에 잘은 보이지 않지만 의심 없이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온전히 보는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의 첫 열매인 파계가 잘 열매 맺을 때 무화과 나무의 본격적인 열매인 테에나를 풍성히 맺힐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의 말씀, 주가 원하시면 이루어집니다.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영적인 신앙의 교훈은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구한 것을 믿고 즉시 우리 삶에 실행할 때 믿음의 삶의 열매를 맺을 수 있으며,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구한 것을 믿고 받은 줄로 알고 의심하지 않을 때 우리 삶의 기도 응답의 열매를 풍성히 맺을 줄 믿습니다. 이러한 기도의 응답의 열매가 저와 하나님 자녀인 성도님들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말씀, 주님이 원하시면 이루어집니다. 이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귀한 말씀의 영적인 교훈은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구한 것을 믿고 즉시 우리의 삶에 실행할 때 믿음의 삶의 열매를 맺을 수 있으며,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구한 것을 믿고 받은 줄로 알고 의심하지 않을 때 우리 삶의 기도 응답의 열매를 풍성히 맺을 줄 믿사오니, 이러한 기도 응답의 열매가 하나님 자녀인 성도님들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